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민심동행 정개특위, 정개특위죠. 예, 정개특위의 주인공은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님입니다. 개인적으로 우리 윤재옥 원내대표님은 대선 기간 때 그 상황실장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뭐 여러 가지 그 보고 드릴 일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찾아뵙고 뭐 인사 정도는 해서 제 얼굴을 아실 텐데 제가 그때 느꼈던 느낌은 굉장히 좀 진중하시고 좀 차분하시면서 굉장히 인품이 훌륭하시다라는 점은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한번 참고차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윤재옥 원내대표가 올해 1월 4일이죠. 1월 4일에 5.18에 대해서 헌법 전문에 수록하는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내용을 수록하는 원포인트 개헌을 고민해 볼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내셔가지고 제가 칭찬 많이 해드리려고 오늘 정개특위에서는 윤재옥 원내대표님 원포인트 개헌에 대한 정책을 내신 거에 대해서 칭찬해드리고자 합니다. 개헌이 꼭 필요하죠. 그래서 뭐 5.18에 대해서 헌법 전문에 수록하자라는 내용도 많이 나오고 있고, 뭐 그것도 저는 유의미하다고 봅니다만은 개헌과 관련해서는 저희 민심동행이 밀고 있는 3대 개헌안이 있어요. 전 이것부터 꼭 좀 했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가 대통령 피선거권이 현재 40살로 규정되어 있는데 나이 가지고 이렇게 막을 필요는 없다 싶어가지고, 아니 뭐 개헌을 안 하면 지금 현재는 만 40세 이상만 나갈 수 있는데, 아니 뭐 30대에도 훌륭한 대통령 후보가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청년들의 정치 참여 문을 더 여는 차원에서 오히려 헌법에 규정된 만 40세 나이 규정은 폐지하는 게 맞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개헌안을 저희 민심동행이 주장하고 있는데, 그거는 대통령 선거에 한해서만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자. 왜냐하면 지금 양당이 너무 심하게 싸우기 때문에 뭔가 대통령은 그래도 50% 이상의 득표율을 가지고 좀 연합해서 정치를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통령 선거 결선 투표제 도입하자 말씀드리고 있고, 마지막으로 대통령이 현재는 5년 단임제입니다. 임기가 5년이고 단임제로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책임을 안 지죠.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잘못하고 있는 게 많은데 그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매번 대통령은 대통령대로 잘못하는데 국민들께서는 총선 때 대통령을 심판하고 또 지방선거 때 대통령을 심판하고 뭐 매번 선거 때마다 대통령만 심판하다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대통령에 대해서 4년 중임제, 대통령 무책임제를 대통령 책임제로 바꿔서 대통령도 좀 마땅한 책임을 지자. 그리고 임기는 4년 중임제니까 4년 4년 한 8년이잖아요. 8년 정도를 가지고 일을 하면 조금 더 장기적인 안목에서 대한민국을 발전시키는 멋진 대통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 개헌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조금 더 살을 보태봤습니다. 뭐 어찌됐든 우리 윤재옥 원내대표님이 원포인트 개헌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인 의견 주신 거는 매우 잘하셨다. 우리 민심동행의 개헌, 우리 세 가지 개헌 포인트 제시했는데 뭐 이런 거 포함해서 개헌도 언젠가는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정치 복원의 길을 열면서 개헌에 나아가고 그 개헌을 통해서 국민들께서 정치적 효능감도 맛보시면서 아, 이게 개헌하면 우리나라가 좋아지는구나 라는 거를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정개특위가 정치 복원의 앞장을 서겠습니다. 그래서 칭찬을 계속 하고 있고요. 정개특위는 정치를 개선하는 특별한 이벤트라는 뜻이고요. 준말입니다. 그래서 국회에 있는 정개특위를 저희가 정개특위로 개명을 해가지고 부르고 있는데요. 제가 위원장입니다. 정개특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특별한 이벤트, 정치를 개선하는 정치복원 프로젝트 정개특위는 명절에도 계속됩니다. 예, 꾸준히 관심 가지고 봐주시고요. 너른 마음으로 많은 응원의 댓글, 또 구독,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님을 칭찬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인물에 대해서 제가 정개특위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